누구?
고수급인가?
대기야?
어, 꽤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본 것 같은데.
음, 아마 어느 정도 할 거야. 이렇게 tracker는 이렇게 짧은 곳에서 싸워야지. 어? 어? 어디 갔지? 죽어라, 이 자식아. 핫. 따다따다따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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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 다. 어?
아,
아, 깜짝이야. 뭐야, 얘. <laughs> 거봐요. 여기서만 싸워도 이겨. tracker는 이렇게 찌르고 뒤로 빠지면서 하면 돼. 어휴, 우리 팀 애들 잘 죽인다. 다 tracker네. 다 tracker야. <laughs> 다 골전해. 앞에 한 명. 난 여기서 놀아야지.
어딨어?
<laughs>
아, 저기 있네.
하나 도망간다. 너 뒤에 조심.
아, 발동가? <laughs>
어, 하나는 발도야. 어! 뒤에서 찌르네. 이런 썩을.
Round start.
긁었어야 되는데. 뭐야? 갑자기 죽어. 멀리서 달려서 이렇게 죽인다. 아이고, 코브야.
아,
<laughs> 코브야.
음, 음.
어우. 이 개. X가. 나이스. 다 죽였다. 삼 대 일이네. 아, 삼 대 오네, 삼 대 오. 호롤롤롤로. 호롤롤롤. 호롤롤롤. 오케이. 난장판을 비우지. 나는 여기서 놀지. 맵 지형을 살리면 여기서 싸우는 게 정답이지. 저렇게 난장판일 때는 한 대를 정확하게 찌르는 거다. 어이구, 너 찌렀네. 오. 오. 오, 예. 아씨. <laughs> 못 찔렀어.
아, 손 미끄러.
땀 찬다, 땀 차.
Round start.
키보드 강칸하니까 그래, 이게. 오늘 딱 열한 시에 들어가면 되겠다.
헐.
음. 나이스.
열한 시 전엔 들어가요.
아, 헛, 헛, 둘. 오늘 짐 싸고 내려가야 되니까. 오늘 쌀 짐이 옷하고 그거밖에 없을 것 같은데. 뭘 싸가야 되지?
저기 하나. 우리 팀들이 너무 많이 있어. 우와, 쟤 더블. 우왕. 만렙의 실력. 만렙이 실력이 아닌데. 오케이, 삼 대. 어저리. 잡았어. 좌측으로 하나 간다. 어, 너 뒤에 있네. 헛! 나이스.
음.
난 여기로 간다. 넌 저기로 간다. 쟤는 검, 유도탄에 좀 약해.
어.
어우. 아, 기네.
유도탄 상대하기야 좀 까다롭지.
하다따따따다다다다다. 내가 쓰는 게 유도탄인데, 이거는
발도 유도탄 왕.
애들이 상대하기 제일 힘들어하는 거야, 이게. 적팀으로 갔네. 이었지. 핫, 핫.
어.
어이구. 이제 다 올맞겠다, 나. 주됐다. 이번에 우리가 다 올맞는다. <laughs>
왜, 왜, 아, 나갔네.
왜 이렇게 많이 와?
치면서 해야지.
헐! 왜 대야? 안 와. 보면 검기 쓰는 것 같진 않은데 헤드를 맞네?
아, 너무 길어.
뭐지? 내가 너무 가까이 갔나? 잡았다. 이 자식이.
하하하.
하하. 사건 많이 써봤죠. 오, 야야야, 조심해.
아우.
아, 길막 간다. 나이스. 오케이, 일 킬. 아싸, 칠 킬. 나이스. 야, 뒤에 조심. 오. 칼기술 쓰네. 조심해야 되겠다.
Round start.
좋았어. 쳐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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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어, 불닭 냄새가 여, 여기까지 와.
헐.
어, 매워. 오, 딜리셔스.
헐. 너무 좀.
부캐로 놀고 있어도 안 오는 거지? 알제. 한 번 본 유저는 잊지 않는다. 거의. 요인 암살해야겠다. 얘 뭐 자카로프로 이렇게 설쳐. 저게 자카로프 맞나? 캐릭터 이름이?
다 트래커야. <laughs>
아.
Round start.
어.
칼전 멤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게임에서 나갔지? 뭐야?
그러게.
아우, 멀다.
야, 뒤치해야겠네, 이거.
디씨, 달려, 달려! 죽여! 아이고, 걸렸다. 공격 버튼 누르고 바로 달려. 그러면 그게 돼.
어.
검기. 유도탄.
양쟁하시는 분?
핫. 핫. 쟤는 칼전 멤버다. 보면. 허이, 허이. 허이. 아. 아이씨, 왜 저기 맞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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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칼기술 쓰는 건가? 왜 뒤지는 걸까? 뭐지?
타이밍을 잘 맞추는 건가?
오케이.
아, 내려가기 싫어.
아!
불패.
노클전. 이, 어차피 레벨 오 만들었는데 뭐, 뭐하러 클전을 해.
나왕.
맞아. 어딨지? 왜 이렇게 깔짝깔짝대? 무섭게. 어? 야, 쟤 한 대 때렸다. 피 개피야. 이거 문을 닫아, 닫아놔야 되겠어. 옆에 조심해라. 아이씨, 이런.
어.
Round start.
이렇게 대가리를 따주면 적은 죽지. 어, 어디 갔냐?
어.
오케이, 따다.
헐.
오케이, 나이스. 팀플.
나이스.
나이스.
야, 잡어.
어? 너 어딨어? 여기서 싸우자, 여기서. 여기서 싸워야 더 킬을 많이 할 수 있어. 트리크 나이프는 여기서 해야 돼. 온다. 이렇게. 아, 아, 이런. 뒤로 빠졌네. 뒤에 있는 말레비가 너무 방해한다, 야. 좋아, 좋아. 계속 해야 돼. 계속 가야 돼. 계속 가야 돼. 계속, 계속 가. 아! 지질 뻔했다. 오케이. 전진 앞으로. 우와. 우와. 우, 우, 우와. 뭐냐? 음. 핫. 좋아. 좋아. 이렇게 난장판일 때 죽이는 거야.
아.
와, 우리 지금 다 죽었네. 한 명 빼고.
<laughs>
음,
페이크다. 하, 여기 적정선만 때리면 돼. 코베야, 아, 너 아니네. 오케이. 아, 길막하지 마라, 이 자식아.
저기 너무.
좋아, 치료킷이야.
Bravo team wins.
이겼어. 나이스.